근데 지금 새 정부가 그 주는 사인은 좀 그와 반대로 <laughs> 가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저는 뭐 꼭 그렇게 보고 싶지는 않고요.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아마 그 원전 생태계, 이른바 원전 생태계죠.
음.
원전 업계가 지난 5년 동안 굉장히 힘들었다. 이제 이런 어떤 목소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정부에서 좀 강조를 이제 하려고 하지 않나 생각이 돼요.
네.
뭐 저는 거기에 대해서 절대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한 가지 팩트는 뭐냐 하면 새 정부, 윤석열 정부 5년 기간 동안 신규 원전이, 그러니까 지금까지 건설돼 왔던 신규 원전 4기가 가동을 시작합니다.
네. 음.
이것도 많은 국민들께서 모르고 계세요. 그러니까 뭐 탈원전이다 그래서 원전이 하나도 안 돌아가는 <laughs> 걸로 알고 계시는 이런 건 사실이 아니고요.
음. 음.
그동안 오랫동안 건설돼 왔던 원전이 있습니다.
음.
신한울 1, 2호기, 신고리 5, 6호기예요.
네.
다 1.4기가와트 규모의 이제 초대형 원전들이에요.
네.
이 4기의 원전이 신한울 1, 2호기는 이제 곧 가동을 시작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신고리 5, 6호기도 뭐 빠르면 한 3년, 좀 아무래도 안전점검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이 정부 말에 가서는 이제 가동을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윤석열 정부에서 그동안 없었던 원전이 4기가 들어와서 전원 구성의 일부로 들어간다는 것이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2020년대에 설계 수명이 도래하는 원전들이 이제 있습니다.
예.
과거에 80년대에 지어진 원전들이 있겠죠.
네.
이런 원전들은 이제 설계 수명이 다 하는데 이것들을 거기에 좀 더 추가적인 투자, 안전 투자를 해야겠죠. 당연히 노후화됐으니까 투자를 적극적으로 해서 이 원전들을 필요하다면, 그러니까 전력 수급에 필요하다면 이제 이 원전의 이 가동을 연장시키는 뭐 이런 조치를 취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전력 수급의 안정성, 이거는 뭐 굉장히 중요한 정책 목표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 원전의 역할을 폄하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탈원전이라는 것도 문재인 정부에서 무슨 독일이나 대만이 하듯이 뭐 1년, 2년, 3년 사이에 우리 원전 다 없애겠다 이런 게 아니었어요.
음. 예.
저는 그 용어도 그래서 별로 적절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니 2080년까지도 계속 원전 가동을 하는데 지금 살아있는 분들 대부분이 세상에 없을 때까지 원전이 가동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탈원전이란 말로 표현해서 너무 이게 갈등이 증폭이 됐어요.
네.
그래서 그런 좀 아주 느린, 아주 아주 느리고 점진적으로 원전을 줄여나가는 거다. 이렇게 좀 이해를 국민들께서 하실 필요가 있고, 또 윤석열 정부에서 원전이 신규 가동되는 것도 4기나 있으니 저는 이런 게 들어오면 전체적으로 전력 수급에 별 어려움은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만약에 너무 원전 정책의 경도가 돼서 재생에너지를 등한시한다면 이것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패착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관점에서도 그렇고, 더더구나 우리나라처럼 해외 이런 무역 의존도가 높은 나라에서는 재생에너지의 발전 비중을 높여서 그것으로 안정적으로 전력 공급을 하는 것이 우리나라 산업 생태계의 건강성, 지속 가능성을 위해 너무 필수적으로 중요한 요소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노력을 정부에서 좀 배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자연스럽게 지금 원전 이야기를 쭉 하셨는데요. 에너지 믹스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게 원자력 발전입니다. 이 전력 공급의 간헐성 등 신재생 에너지 갖는 한계, 발전 단가 등을 원전을 유지해야 되는 근거로 삼기도 하고, 그런데 이미 재생에너지 생산 원가가 원전의 효율을 넘어섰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이 금방 말씀하신 대로 이 신규 원전 4기가 이미 곧 가동되고 가동될 예정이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쨌든 국민들은 혼동스러워요. 이게 도대체 어디로 가는 우리나라의 원전 정책, 금방 말씀하신 대로 윤석열 정부가 원전 업계의 그 애로사항을 위해서 좀 심하게 했다 하더라도 5년 동안 바보짓만 했다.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그런 발언을 대통령이 했다는 것은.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그건 아니면 아니다. 그 정도로 들을 만하다면 들을 만하다. 이런 평가가 그 학계에서 나와야 되지 않나 보는데.
예, 사실은 뭐 새 정부의 에너지 정책, 전력 정책을 지금 이 시점에서 평가하기는 조금 빠르다는 생각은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아직 구체적인 청사진이 나왔다고 보긴 힘듭니다. 얼마 전에 새 정부의 에너지 정책 방향에 대해서 이제 정부 부처 합동으로 발표를 하긴 했어요. 산자부가 주관이 됐죠. 근데 그 내용을 보시면 아주 구체성은 그렇게 높지 않고요. 이제 원전의 발전 비중을 30% 이상으로 하겠다. 원전의 발전 비중을 30% 이상으로 하겠다. 이런 정도 표현이 이제 에너지 믹스에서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재차 강조를 드리지만 원전을 에너지 전력 수급의 안정성 차원에서 당장에 없앨 수가 없고, 현재 24기가 가동이 돼 있고요. 앞으로 4기가 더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잘 활용하는 것이 이제 필요하다. 이것은 사실은 당분간 우리가 이제 가져가야 될 것이고, 정말 중요한 것은 이 속에서 재생에너지를 어떻게 좀 더 빨리 확대해서 기존의 석탄 가스 발전을 줄이고 그래서 탄소 배출을 줄이면서 급변하고 있는 이 국제 글로벌 시장에 적극 대응할 것이냐, RE100이나 ESG나 또 유럽에서 지금 본격화하고 있는 탄소 국경 조정제도라고, 탄소 비용을 제대로 일국 내에서 부과하지 않으면 우리가 그 제품을 수입할 때 사실상 관세를 매기겠다, 이런 엄청난 무역 규제 조치까지 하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만큼 기후변화에 대해서 글로벌한 사회에서의 컨센서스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만큼 우리가 위기다. 이것을 빨리 적극 대응해야 한다. 이런 어떤, 이게 사실은 한국 우리 산업 생태계 과거에는 전혀 볼 수 없었던 엄청난 압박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것이어서 정부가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에너지 정책, 전력 정책, 특히 이제 에너지 믹스를 구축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거대한 흐름, 이미 대한민국에 뿌리를 둔 글로벌 기업들은 다 알고 있는 이 팩트들을 정말로 온전히 수용을 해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어떤 전략을 통해서 재생에너지를 확대하고 그것이 우리 한국 사회에, 한국 경제에 천착할 수 있도록 만들어낼 것이냐, 여기에 저는 정책 역량을 굉장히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이것은 무슨 이념의 문제가 전혀 아니고요. 이것은 말 그대로 대한민국 생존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과거 정부가 그쪽을 좀 강조했으니 우리는 하지 않겠다. 과거 정부가 제가 보기에 이렇게 잘하지 못했어요. 이 정부는 그것과 제일 차별화되는 것은 잘하면 됩니다.
음, 음,
에너지 전환을 잘하면 돼요. 그 속에서 기존의 석탄도 가스도 원전도 나름의 역할이 다 있는 거죠.
음, 음,
어떻게 당장 다 없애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믹스를 적절하게 가져가되 재생에너지 확대를 통해서 우리 기업들의 이 아픈 곳을 좀 치유해주는, 이게 공급이 돼야 지금 기업들도 RE100 선언도 하고 제대로 국제사회에 가서 우리도 재생에너지로 지금 반도체 만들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것을 정부가 외면한다면 저는 현 정부가 굉장히 중요한, 이것은 비단 에너지 정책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
음.
경제, 산업, 경쟁력, 또 앞으로의 어떤 구조 전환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정부가 심사숙고해서 하루속히 방향을 잡아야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뉴스에서 EU 이사회에서 원전을 Green Taxonomy에 포함시키는 문제도 표결이 있었고 결과적으로 원전을 포함시켰습니다. 이 뭐 보니까 프랑스하고 독일하고 <laughs> 대립하다가 가스를 갖다가 포함시키는 걸로 해서 원전도 이렇게 서로 딜을 했다 그러는데, 어쨌든 간에 이 원전에 대해서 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기후 위기에 상당히 부적절하고 빨리 이거는 축소돼야 되는 그거로 생각하는데, EU에서 그 부분에 가장 선진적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EU에서 이거를 포함시키기로 원전을 했다고 하니까 좀 어리둥절합니다.
네, 그렇죠.
<laughs>
이제 뭐 잘 분석해 주셨는데요. 사실은 EU 의회에서의 이게 정치적인 의사결정의 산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뭐 말씀하신 대로 프랑스는 이제 원전 <laughs> 강국이고 독일은 절대 원전은 안 돼.
찬성 반대가 비등비등하더라고요.
지금 러시아에서의 가스 공급이 끊기더라도 석탄 화력을 더 돌리더라도 원전은 안 돼. 또 이런 아주 서로 상반된 입장이에요, 사실은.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산물인데 이게 굉장히 밀당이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이제 이슈가 됐냐 하면 이번에 7월에 EU 의회에서의 결정 이전에, 의결 이전에 이미 작년에 원전과 가스를 포함시키되 몇 가지 중요한 전제 조건을 달아서 이 규제 조건을 충족을 시켜야 가스와 원전은 EU taxonomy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사실은 통과를 시킨 거거든요. 그게 이제 예를 들어 원전 같으면은 핵폐기물 처리장을 구축해 놔야 한다든지, 또 연료도 굉장히 이 사고를 유발하지 않는 이런 연료를 뭐 확보해야 된다든지, 뭐 몇 가지 상당히 우리나라로서는 거의 달성하기 힘든 이런 그 규제 조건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포함시켰고, 가스도 사실은 굉장히 효율을 높여서 발전 양당 탄소 배출량을 얼마 이하로 충족시켜야 한다. 이런 조건들을 다 집어넣어서 이제 통과를 시킨 거죠. 사실 그거 자체로서도 이게 상당한 정치적인 타협의 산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근데 올해 들어와 가지고 EU 의회 내에 우리를 치면 상임위죠. 그러니까 경제 투자 상임위와 환경 안전 상임위 이쪽에서 이거 아무리 봐도 EU taxonomy 내에 녹색 에너지로 원전과 가스를 넣어서는 안 되겠다. 또 거기서 상임위에서는 또 이걸 빼자고 의결을 한번 했어요.
네.
예, 그런 상황에서 이제 7월에 이번에 EU 의회 전체 의회에서 이제 표결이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몇 가지 아주 우여곡절을 겪은 거고요. 저는 이게 그만큼 정치적인 타협의 산물이고 해서 시장에서 어떻게 이것을 바라볼지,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고 해서 갑자기 원전 투자가 막 굉장히 증폭할지, 민간은 사실은 원전이라는 것이 워낙에 이 기술적인 또 안전 이런 문제 때문에 공기도 굉장히 길어지고 그 건설비도 엄청나게 이제 올라가는 추세여서 쉽지 않고요.
네.
다만 이제 정부 차원에서 EU taxonomy 얘기 들어갔으니까 일정 정도 정부가 원전을 특히 이제 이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국영기업이 원전을 이제 건설하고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어떤 차원에서는 뭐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시장에 주는 어떤 충격은 저는 제한적일 것이라고 보고, 다만 이제 한국에서 원전을 어떻게 볼 것이냐 하는 것은 뭐 거기에 대한 코멘트를 간단히 드리자면 저는 그렇습니다. 전력 수급의 안정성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이 땅에서 지속 가능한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야 할 책임이 우리 기성세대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기후변화를 걱정하는 것이 그런 거죠. 지금도 물론 기후변화 피해가 있지만 앞으로 점점 더 피해가 커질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미래 세대에게 책임 있는 세대로서 기후변화 문제를 지금부터 준비하자, 노력하자라는 차원인데, 원전도 마찬가지거든요. 지금 우리가 당장 외견상 원전에서의 전력 공급 가격이 싸다고 해서 이것을 마구 함부로 심하게 쓰게 되면 거기서는 부작용, 뭐 안전의 부작용도 있지만 특히 이제 핵폐기물, 고준위 핵폐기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이게 이제 지상 과제거든요. 이것은 피해갈 수 없는. 근데 그 문제는 지금보다도 10년, 20년, 30년, 40년 후에 점점 더 현실화될 문제예요. 지금 다 임시 저장소에 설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해줄 수 있겠는가. 지금 10대, 20대들에게 너희들이 앞으로 40대, 50대, 60대가 되면 이 문제가 엄청난 사회적인 갈등의 요인이 될 거다. 지금 미루면 절대 해결할 수 없다. 이런 식의 나중에 우리 후손들이 아니 우리 선배 세대는 도대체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무책임한 의사결정을 했는가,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우리가 과연 거기에 어떻게 말을 해줄 수 있을지, 저는 그런 차원에서 좀 더 우리가 원전 문제에 있어서도 이것이 탄소 배출을 하지 않는 에너지원이면 분명하지만, 그럼에도 과연 우리가 거기서 나오는 부작용을 우리 후손들에게 그냥 무방비로 물려주는 것은 너무 무책임한 일 아니겠는가라는 차원에서 좀 더 우리가 미래를 생각하는, 지속가능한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차원에서 에너지 믹스의 의사결정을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 국토가 넓지 않습니다. 프랑스가 우리보다 원전 개수가 많지만 프랑스 국토 면적이 우리나라 6배입니다. 독일도 4배고요. 일본은 원전 많다고 하지만 지금 대부분 다 후쿠시마 이후로 작동을 하지 않고 있고, 일본도 남한 면적의 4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정도의 국토 면적에서도 원전이 굉장히 논란이 되고, 독일에서는 아예 우리나라 국토 면적 4배인 나라지만 원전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이미 원전 밀집도가 세계 1위 나라에서 계속 원전 짓자? 저는 이것은 <laughs> 좀 우리 후손들에게 이건 해서는 안 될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이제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음. 그 교수님 판도라 영화 보셨습니까?
네, 그 케이블에서 봤어요. 영화관 가서 보지는 않았고요.
개발 그 문재인 대통령이 판도라 보고 탈원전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거든요.
<laughs> 예.
예, 그런데 그때 제가 보니까 이 뉴스에서 보니까 그 우리 경북 지역 이쪽에 또 원전들이 많은데 이게 굉장히 그 향후 큰 위험을 이렇게 낳을 수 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이 아까 우리가 원전 그게 1위라 그랬잖아요.
네.
이게 그런데 국적 1위인데 근데 거기 또 집중돼 있지 않습니까?
국토 면적 대비 이제 설비 용량, 예. 네, 집중돼 있죠. 경상남북도에 집중돼 있습니다.
예, 집중돼 있잖아요.
네. 예.
그건 어찌할 수가 없죠.
예, 그런데 지금 또 현재 또 추진을 하려고 하는 원전이 있어요. 그게 이제 신한울 3, 4호기인데요. 예, 이게 이제 점점 더 논란이 될 겁니다, 앞으로.
예, 예,
그런데 과거에 계획만 하다가 이제 계획이 중단된 상태인 원전인데요. 이것도 역시 그쪽 경상도 지역에 설치가 될 계획이어서 이게 입지가 이제 공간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무조건 짓는 것이 능사냐, 지금 시점에.
음,
사실은 말씀드렸듯이 이미 원전 4기가 추가로 이제 이 믹스 안에 들어오게 되고, 또 기존의 원전을 우리가 투자를 통해서 안전성을 이제 보장한 상태에서 더 설계 수명 이후로도 가동도 할 수 있는 뭐 이런 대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여기에 이렇게 여러 개의 원전이 밀집된, 이걸 우리 다수호기라고 합니다. 여러 개, 다수의 호가 들어가 있다.
음,
여기에 더 추가로 집어넣는 것이 과연 그 지역에 있어서 또 우리 대한민국의 국토 전체의 어떤 균형 발전에 있어서도 그렇고 이렇게 계속 지어야 하겠는가라는 저는 좀 심대한 회의감이 있는 거죠.
음, 음,
그럼 그 지역에서는 사실은 일부 주민들께서 또 찬성하는 모습도 있는데, 이것은 다분히 다른 대안이 없으니까 이미 원전을 계속 지어왔고 그러니 보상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음, 음,
이제 그러다 보니 원전 짓자라고 얘기하는 것인데, 과연 그것이 우리나라의 긴 안목으로 봤을 때
음,
뭐 우리가 국토가 넓고 현재 원전이 몇 개 없으면 뭐 저는 전력 수급에 필요하다면 더 지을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이미 벌써 너무나 포화 상태고 전 세계 압도적인 일이고, 근데 더 짓겠다?
음,
그것이 원전 생태계에 필요하다?
과연 국가 에너지 정책의 목표가 원전 생태계 살리기에 있는 것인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수급의 안정성을 추구하면서 우리 미래에 책임 있는 국가를 물려주는 데 있는 것인지, 우리가 목표를 분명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 어떤 사실은 그렇게 따지면 원전 생태계도 중요하지만 재생에너지 생태계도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음,
전 세계적으로 이쪽도 엄청나게 지금 커지는 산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문제를 균형 있게 봐야 되고요.
예,
과거 정부의 실책을 거울 삼아서 현 정부에서는 좀 더 재생에너지 확대, 에너지 전환을 좀 더 전략적이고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하겠다라고 하면 저는 훨씬 더 그 차원에서 성공한 정부로 평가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거기에 대한 수요가 지금 산업계에 엄청나게 있습니다. 이 목소리를 현 정부에 책임 있는 분들이 들으셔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원전 생태계 살리기에 올인하는 것은 국가 에너지 이 정책의 대계에 있어서 그것은 바람직하진 않은 거다.
음, 음,
일부가 될 수는 있지만 최고의 최선의 목표가 돼서는 안 된다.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지금 성일종 국민의힘 정책위원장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분한테는 제가 바로 전달을 <laughs> 이렇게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마지막 질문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EU의 이른바 탄소 국경세 도입이 2026년으로 예정되어 있잖아요. 그게 이제 현실화 되지는 건데, 이 에너지 전환 이슈가 본격적인 실물경제 충격으로 이제는 다가올 건데, 경제와 환경을 항상 함께 생각하시는 교수님 <laughs> 입장에서 우리나라가 가야 할 큰 방향, 계속 말씀을 해주셨지만 마지막으로 정리한 차원에서 좀 우리 기후위기 대응, 에너지 전환, 원전 문제, 재생에너지 부분, 이 부분들에 대한 어떤 좀 큰 방향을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저는 기후 문제는 더 이상 환경 문제가 아니고 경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 정도로 기업을 향한 RE100, 또 금융기관을 향한 ESG, 그리고 탄소 비용을 제대로 지불하지 않는 전 세계 많은 수출국가를 향한 탄소 국경 조정 제도, 이런 그 거대한 흐름들이 한국 경제에 퍼펙트 스톰처럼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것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다면 국제사회에 책임 있는 선진국의 일원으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것은 뭐 당연하고요. 그걸 넘어서서 우리나라 산업 경쟁력, 또 기업의 글로벌 시장에서의 생존에 심대한 저하의 요인이 될 것이라고 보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단순히 뭐 재생에너지를 옹호하는 일부 전문가의 목소리 이렇게 치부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것은 국가 경쟁력의 문제고 그 속에서 어떻게 우리 산업이, 우리 기업이 이 엄청나게 급변하고 있는 글로벌 시장에서 생존하고 더 경쟁력 우위를 확보할 것이냐의 문제여서 여기에 대해서는 여기 어떻게 여야가 있고 진보 보수가 있고 이념이 있겠습니까?
네. 음.
저는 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여기에 대한 냉철한 진단과 평가가 필요하다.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 너무 오랫동안 원전이냐 아니냐, 뭐 친원전이냐 탈원전이냐 이런 거 가지고 너무 저는 소모적인 논쟁을 했다고 생각해요.
예.
재생에너지냐, 재생에너지 안 된다. 지금 이런 것을 갖고 우리가 갑론을박할 그런 시대적 사회적 상황이 아니고요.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음. 음.
우리가 지금 태양광은 안 돼, 뭐 해상풍력은 안 돼, 육상풍력도 안 돼, 가스도 안 돼, 석탄도 안 돼, 심지어는 원전도 안 돼. 아니 그러면 도대체 우리나라는 무엇으로 전력 공급을 할 것입니까? 그래서 이 극단적인 목소리를 내는 쪽에서 좀 더 자제가 필요해요. 한국적인 여건하에서 상황하에서 어떻게 에너지 믹스를 바람직하게 가져갈 것이냐. 당장의 탈원전이 안 되는 것은 상수고, 심지어는 당장의 뭐 가스나 석탄도 당장에 없앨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예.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것이죠. 확실한 상수는 재생에너지 확대는 글로벌한 흐름이고 누구도 여기에 토를 달지 않는다. 심지어 유럽에서 여러 가지 지금 이 가스 공급 문제 때문에 올 겨울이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가스가 주로 난방열을 공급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굉장히 어려울 것이라고 보지만, 그래서 모든 국가들이 이구동성으로 예외 없이 추구하는 노력은 그래도 완벽한 국산 에너지인 재생에너지는 계속 늘려가야 되겠다. 더 빠른 속도로 늘려가야겠다.
음.
이것이 어떤 외적 충격에 구애받지 않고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최선의 전략이다.
음.
이 모습, 이 흐름에 대해서는 누구도 거부를 안 하거든요. 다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대한 메가 트렌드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도 우리나라도 그런 면에서는 사실은 이 에너지 수급에 있어서 굉장히 취약한 나라 아닙니까? 1차 에너지원의 93%를 수입하는 나라입니다.
네.
그 얘기는 에너지 자립도가 7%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과 그대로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의 심각성을 우리가 인지하고 많이 늦었지만 지금부터 속도를 내야 되겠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대한민국 경제, 대한민국 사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어떤 거대한 흐름이 좀 한국 사회에서 일어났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예, 오늘 그 홍종호 서울대 환경대학원 교수님 모시고 이 우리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에너지 전환이 금방 말씀하신 대로 이거는 국가 전체의 어떤 생존과 직결되는 이 문제다라는 점을 이야기해 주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새 정부와 또 국회에서 전문가들과 심도 깊은 논의 속에서 방향을 잡고 나가야 되는데, 뭐 거듭거듭 강조해 주셨지만 어쨌든 재생 에너지 확대는 이 세계적인 대세다. 그런데 이 부분이 우리가 너무 미흡하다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믹스를 현재 여러 가지 조건을 감안해서 나가더라도 이 재생에너지의 확대 이 부분은 좀 이 전략적인 좀 판단과 이 정책 실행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예, 오늘 스페셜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